연꽃과 이 소나무와 어? 이 경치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아주 멋져요.
집과 세월을 함께해온 소나무 아래 즐기기 좋은 게 또 하나 있었으니
차 속에 떠 있는 대추가 저 연못에 있는 연꽃 같아요. 바라보면서 먹으니까 이게 또 특별한 맛이 나요.
손맛 좋은 사장님이 직접 담은 생강청.
생강 제철에 만들어 놓은 생강청이에요.
여름 감기가 유행인 요즘 대추를 올린 생강차 한 잔이 최고죠. 달달한 케이크와 곁들이면 금상첨화라고요. 이열치열이라고 오히려 이맘때 따뜻한 차를 찾는 사람들이 많답니다.
저처럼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생강차를 마시면 어, 훨씬 좋아요. 몸에도 좋고 열도 나고.
케이크의 단맛을 생강이 싹 정화시켜주면서 몸에 잘 흡수가 돼가지고 더운 여름에도 이렇게 더위 이겨내는데 신망이 되는 것 같아요.
백 년 된 한옥에서 일 세대 모델 출신 바리스타가 내려주는 커피 한 잔 할래요?